네, 오늘 이 시간 지역화폐 특집으로 꾸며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지역화폐의 다양한 활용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자, 김남호 아나운서 배달앱 자주 이용하죠?
네. 네, 저 같은 경우에는 혼자 살고 있다 보니까 음식 만들기 귀찮을 때나 뭐 주말 같은 때 배달 많이 시켜서 먹는데 자연스럽게 배달 앱을 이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
네.
근데 이게 자영업자들한테는 수수료 부담으로 다가온다고 하더라고요.
그렇죠. 자, 그래서 최근에 각 지자체마다 앞다퉈 지역 화폐를 활용한 공공 배달 앱을 출시하고 있는데요. 특히 경기도의 공공 배달 앱인 배달특급이 출시 일 년 만에 누적 거래액 무려 천억 원을 돌파했다는 소식입니다.
네, 다양한 이벤트와 또 낮은 수수료로 배달 시장의 판도를 바꾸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. 김호 기자가 관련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.
경기도 의정부시의 한 식당. 점심시간을 앞두고 음식 준비가 한창입니다. 잠시 뒤 배달 알람이 울리고 배달 특급을 통해 주문한 음식이 접수됩니다. 정성스럽게 만들어진 음식은 곧바로 배달원에게 전달됩니다. 사 년 전 문을 연 이 식당은 주로 방문 손님을 상대로 영업을 해왔습니다. 그런데 최근 코로나 사태 이후 손님이 뚝 끊기면서 배달 영업에 주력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만만치 않은 배달 수수료가 고민이었습니다. 이 고민은 배달 특급을 만나면서 해결됐습니다. 민간 배달앱의 절반도 안 되는 배달 특급의 착한 수수료로 어려운 시기에 큰 힘을 얻고 있습니다.
배달 특급을 사용하면서 이제 소상공인 분들 이제 수수료가 많이 적다 보니까 저희 입장에서 부담이 되게 덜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배달 특급 이용하시면은 아무래도 뭐 시켜 드시는 소비자 분들도 그러고 이제 저희 사업을 하는 이제 자영업자 분들도 그러고 이제 서로 좋게 윈윈하는.
이처럼 배달 특급이 상인들에게 큰 인기를 끌면서 누적 거래액은 어느새 천억 원을 돌파했습니다. 서비스 시작 일 년 만에 거둔 성과로 공공 배달앱 가운데는 최초입니다. 경기도 내 서른 개 지자체에서 시작된 서비스는 서른 개 시군으로 확대됐고 가맹점은 사만 오천여 개로 늘었습니다. 회원 수는 육십사만여 명, 누적 주문은 사백만 건을 넘어서며 경기도 내 배달 시장의 십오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. 민간 배달앱이 독점하다시피 한 배달 시장에 공공 배달앱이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된 겁니다. 이 같은 성장세는 저렴한 수수료 외에도 지역과 연계한 차별화된 마케팅이 주요한 것으로 분석됩니다.
지자체하고 조금 밀접한 이벤트라든지 지역 화폐와 연계, 연계된 프로모션들을 진행을 하고 있고, 이제 그런 것들이 타 배달앱에서 진행되기 힘든 차별화되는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고요.
경기도 주식회사는 회원수와 거래액 확대를 위해 내년에는 그동안 진행해온 프로모션 등을 분석해 소비자가 선호한 마케팅을 더욱 극대화할 계획입니다. 또 지역의 특산물을 연계한 판매 등 지역 특화 서비스를 더욱 강화할 방침입니다. 민간 배달앱이 점령하고 있는 배달시장. 배달 특급의 거침없는 도전이 배달시장의 판도를 바꾸고 있습니다. 헬로티비 뉴스 김호입니다.